네, 자, 회원분들, 자, 어서 오십니다. 자, 우선 네, 긴 연휴 앞두고 네, 오전 시장은 그래도 네, 어제 네, 하락에 대한 네, 일부 네, 좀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뭐 현 시간 지금 네, 코스피가 네, 외국에 한 천육백사십억 원 네, 순매수 기록하면서 네, 일 퍼센트 가까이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든가요. 네, 대형주에 네, 수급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지수 종목이니까 이제 지수 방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오백 선 정도. 자, 그리고 코스닥은 역시 네, 외국인이 순매수 전환했습니다. 어, 연초부터 이제 계속 트럼프 수의 주도 섹터인 네, 전력이라든가 로봇, 뭐 재건, 에너지, 네, 이쪽들은 여전히 추세가 견고하고, 네, 그리고 이번 주에 또 새롭게 나타나는 특징은 이제 원전이 새롭게 그 돌려 나오는 흐름입니다. 역시 네, 트럼프 수혜 쪽이죠. 에너지 쪽과 관계된 거니까. 네, 그리고 요 바이오도 지금 오늘 에이비엘 바이오라든가 네, 이번 주 좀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어, 역시 지금 원달러 환율이 천오백 원에 육박했다가 네, 그래서 지금 천사백삼십 원대까지 내려왔죠. 그러니까 트럼프 이기 행정부 출범을 앞두고 네, 달러 강세 걱정에 네, 이렇게 금리에 민감한 네, 바이오가 조정을 줬었는데 이제 그거에 대한 일부 반등 정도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오늘 대부분 네, 강보합 정도를 유지하고 있지만 네, 지금 계속 강조드린 전력, 로봇, 재건, 에너지, 네, 이쪽들이 네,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장중 공개 방송 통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네, 새롭게 올라오고 있는 이런 비에이치아이라든가 뭐 제일일렉트릭, 원전 관련, 특히 오늘 비에이치아이가 네, 또 급등하는 네, 모습을 보였습니다. 역시 오늘 또 한번 네, 이쪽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역시 전력 관련주죠. 네, 지금 보시면은 네, 산일전기, 엘에스 에코에너지, 일진전기, 가온전선, 대원전선. 네, 이쪽 종목군들이 지금 우리가 네, 어, 계속 반복 매매하고 있는 종목군인데, 자, 우선은 좀 네, 차트를 키워보겠습니다. 네, 산일전기가 네, 지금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쵸? 네, 이런 흐름을 좀 보이고 있는데, 어, 말씀드린 대로 네, 지금 네, 이렇게 돌파 시작점 라인 네, 칠만 원에서는 네, 일 차 네, 그 지지력을 네, 형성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돌파 시작점이니까. 네, 지금 보시면 이런 흐름인데, 이제 어제는 네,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 오늘과 똑같은 봉인데, 네, 어제는 음봉으로 전환했었죠. 네, 그 이유는 네, 지수가 네, 급락으로 바뀌어서 네, 그랬던 부분이고, 반대로 이제 오늘은 네, 그래도 상승을 유지해주면서 네, 칠만 원의 이제 지지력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어, 계속 이제 이런 상승 추세의 각도를 이제 유지하고 있는 흐름인 건데, 그러면 이 각도가 네, 그 이탈하지 않는 이상 우리는 그러면 여기와 네, 그 다음에 요 상단을 네, 이렇게 상단을 설정해 놓고, 그쵸? 네, 상단을 설정해 놓고 저 밑에 내려오면, 네, 지지력을, 네, 지지력을 확인하는 곳에 내려오면 뭐 비중 재확대. 그러니까 우리가 좀 여기서 챙긴 비중, 네, 일월 십오일에 챙긴 비중을 네, 어제 오늘 지금 다시 넣고 있습니다. 그럼 비중 재확대, 그리고 다시 이런 전고점 수준 한번 단기 기준 저항 자리에 올 수 있는 팔만 원 돌파 시에는 한번 또 비중 축소. 계속 지금 강조드리지만요. 이렇게 지금 연말부터 네, 주도하고 있는 주도주들이 이렇게 상승 추세를 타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제 그런 구간에서 한번 네, 그 한번 네, 이렇게 좀 오버슈팅이라든가 네, 슈팅이 나오고 그다음에 전고점 수준에서는 이제 단기 저항을 형성할 거고, 또 순환매상 다른 종목군들, 섹터군들이 움직일 때 눌림목을 줄 겁니다. 네, 그럴 때 또, 네, 그럴 때는 또 다시 네, 매수하는 거고, 계속 이렇게 반복 매매를 할 수 있는 지금 이런 추세를 형성하고 있다. 네, 지금 거의 삼 주 정도 가까이 네, 이런 순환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보시면 여기를 이제 따라가고 있는 게 이제 일진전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본격적으로 네, 추세를 탔습니다. 그렇죠? 네, 모두 일진전기도 좀 이런 타점들에서 네, 모두 같이 네, 방송이라든가 네, 또 여기 리딩 통해서 추천을 드린 종목군인데, 네, 이런 흐름이고요. 네, 그 다음에 네, 엘에스 에코에너지도 네, 이렇게 넘어가, 넘어가 놓고 있습니다. 여기 <laughs> 뒤를 네, 따라오는 게 이제 가온전선과 이제 대원전선인데, 자, 회원 특히 가온전선 보시면 네, 기관과 외국인과 네, 그 다음에 지금 기관 수급이 지금 꾸준히 들어와 주고 있고, 지금 어떻게 보면 마지막 매물대를 어, 소화하고 있는 느낌을 좀 받습니다. 그렇죠? 여기를 넘어가면 네, 최근 일진전기라든가 네, 엘에스 에코에너지처럼 한번 날 잡고 장대 양봉으로 뽑아버릴 텐데, 일단 지금은 일단 보유자의 영역이고요. 예, 똑같이 여기 추천드렸으니까 보유자의 영역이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육만 원 초반 정도 한 번씩 변동성을 주면서 눌러주면 네, 가온전선은 가온전선도 역시 또 제 공략 타점이라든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군들은 이제 스윙 종목군들이고, 네, 지금 보시면 이제 대원전선도 이제 단기 네, 종목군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찬가지죠. 네, 지금 대원전선도 네, 여기 작년 연초 추세를 이제 이탈했었던 여기 사천 원 라인, 네, 요런 구간까지 일 차 반등을 주고, 네, 지금 한 번에 못 넘기니까 이제 여기 구간에서 지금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란 박스에서는 다시 비중을 확대하는, 네, 확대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추세를 그대로 유지해주고 있고요. 네, 여기서 이제 수렴을 통해서, 그렇죠? 수렴을 통해서 이제 사천 원을 넘어서면 이제 마찬가지로 앞선 종목들처럼 이제 전고점 또는 이제 신고가, 네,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보다 더 상위 조건은 이제 코스피가 칠백 선을 더 이상 추가 이탈하지 않으면서 네, 그 칠백오십 선을 돌파하고 이제 팔백 선 부분까지 가면 이제 이런 종목군들이 모두 네, 신고가, 그리고 또 이제 그 신고가 후에 삼파동 랠리까지 이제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급은 네, 수급은 역시 네, 이쪽이 가장 강하게, 네, 강하게 형성되어 있다.
그렇죠? 형성되어 있고, 뭐 이미 지금 우리가 이런 파동은 일 차 다 수익 실현한 거잖아요. 앞선 종목은 여기까지 이제 수익 실현했고, 네, 그 다음에 다음 구간도 이제 준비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력 관련주들 이제 움직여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지수 움직임 만큼 이제 강보합 정도인데, 뭐 추세들은 네, 모두 어, 견고한 네, 흐름을 네, 흐름을 네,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일단 네, 재건 관련주 쪽이 이제 전진건설 로봇도 네, 지금 이런 추세를 네, 그대로 네, 유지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네, 로봇 관련주인 클로봇도 네, 최근 박스권 네, 상하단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딱 그어놨네요, 회원분들. 그러니까 어제, 어제 같은 이런 지수 급락이 없었으면 네, 바로 넘어갈 수도 있는 타점에서 지금 이제 지수 어, 지금 한 십 거래일에서 십삼 거래일 정도 네, 방향성 없는 흐름입니다. 네, 그런 위치에서 네, 지금 다음, 다음 구간을 네, 준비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네요. 자, 알에스 오토메이션 우리가 반복적으로 이 노란 박스에서 <clears throat> 네, 반복 매매하고 있는 네, 타점들이죠. 그래서 이런 애들이 이렇게 어, <clears throat> 상승 추세 전환 후에 네, 이렇게 이제 수렴이 마무리되면 상승 일 파, 네, 조정 이 파, 네, 상승 삼 파, 네, 이렇게 가는 겁니다. 네, 상승 삼 파에 간 종목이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네, 저희 클로봇, 네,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네, 로보티즈, 네, 이 정도이고 나머지는 지금 다 알에스 오토메이션과 같은 위치, 한 요 정도에 있는 위치가 네, 유일 로보틱스, 뉴로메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챙긴 유진, 유진 로봇도 네, 지금 여기 가운데 정도로 네, 움직임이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이런 애들이 다시 이제 한번 이 급등에 대한 우리가 여기서 매수했고요. 네, 여기서 수익 실현했습니다. 이제 급등에 대한 이제 조정 이렇게 되면, 그렇죠? 네, 여기 또 돌파 시작점에서는 일 차 네, 지지력을 형성할 겁니다. 네, 이런 구간에서 다시 네, 이렇게 돌파가 나오면 로봇뿐만이 아니라 다 이런 타점에서 네, 연초 움직이고 있는 네, 주도 섹터의 반복 매매다. 이월은 지금 새롭게 나올 섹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트럼프 수혜 섹터는 네, 지금 이제 원전이라든가 여기까지 돌려 나오면서 그렇죠? 네, 새롭게 추가될 거는 크게 없습니다. 뭐 에이아이 반도체 반등 정도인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연초에 움직였던 네, 주도주들 네, 계속 반복 매매를 필요하겠습니다. 자, 하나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산일전기가 오늘 수급이 좀 붙어 있는데 우리 분봉의 흐름을 보실까요, 회원분들? 네, 분봉의 흐름인데요. 어제 고점이 지금 딱 요런 라인이에요. 저 어제 고점이 이제 이런 라인인데 역시 이걸 일, 똑같이 일봉이든 분봉이든 똑같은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이십 날 이렇게 분봉 기준으로 살짝 이탈했었던 여기를 한 번에 돌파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그리고 또 지수도 어제 급락했으니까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그거를 다시 네, 도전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수렴 정도를 이제 하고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네, 여기 칠만 육천 원을 넘어서면 이제 우리가 다시 또 정, 어, 저희가 챙겼던 팔만 원부터 팔만 이천 원까지를 일 차 네, 목표가로 두고 있는데 지금 오늘 또 연휴가 앞두고 있고 네, 크게 지금 시장 움직임이 없어서 지금 모양은 다 만들어 놨습니다, 회원분들.
네, 모양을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오후에 네, 바로 네, 슈팅이 나오는지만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종목군들이 어, 이거를 그냥 분봉이라고 보시면 <coughs> 오전에 시세가 이렇게 나오고, 네, 그 다음에 점심시간까지 한번 차익 실현 매물 나오고, 또 분봉상 이렇게 다시 돌아갈 때 한 번 더 매매하는, 네, 이런 것들도 지금 일월부터는 이제 그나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중소형 중심으로는 네, 매매할 수 있는 네, 공간이 계속 네, 많이 확보되고 있다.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필옵틱스를 좀 다시 모아가자 네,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네, 필옵틱스인데, 그죠? 네, 필옵틱스인데 지금 이런 추세가 그대로 유지 중이에요. 약간 그 섹터 다르지만 가온전선과 같은 위치이고, 네, 우리가 일 차 공략을 여기서 했습니다. 그렇죠? 네, 일 차 공략, 일 차, 네, 공략을 여기서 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목표가까지 네, 모두 도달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쉽게, 네, 쉽게 조정을 주지 않고 있죠. 둘, 넷, 다 오 거래일 동안 꺾이지 않고, 네, 횡보 조정인데, 그래서 오늘 좀 위에서부터 다시 모아가는, 네, 그 지금 전략을 취하고 있어요. 원래 지금 여기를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회원분들 이만 팔천 원 아래. 그렇죠? 네, 근데 여기를 네, 쉽게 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기 또 한번 눌러줄 때, 네, 들어가 놓고 이건데, 지금 보시면 그냥 상단부터 네, 잡아놓고 있습니다. 어, 똑같이 <coughs> 네, 코스피가 칠백 선을 다시 네, 훼손하지 않으면 넘어간다고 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요 필옵틱스는요, 유리기판, 예, 유리기판 탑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형주 쪽에서는 이제 에스케이씨인데, 이거 한번 귀엽게요. 네, 한 번 더, 네, 같이 좀 보시면은 좀 키워볼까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인쇄 회로기판, 네, 그리고 디스, 어, 디스플레이 관련 장비 및 부품 등의 제조와 판매에 주력하고 있는데, 이제 유리기판 테마이지만 기존은 이제 오엘이디, 네, 관련주이고 또 이차전지, 네, 관련주의라서 지금 보시면 좀 그 모멘텀이 풍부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 이제 유리기판 테마의 이제 주도주라고 이제 말씀을 네, 드렸는데, 네, 지금 보시면 유리기판의 결국에는 효율성이죠. 네, 플라스틱 기판 대비 전력 소모가 삼십 퍼센트 좋고, 네, 데이터 처리 속도는 반대로 사십 퍼센트가 빠릅니다. 네, 이십육 년 상용화 전망인데, 사실 그 어떤 보시면 꿈의 소재라든가, 네, 그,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면서 그 작년에는 네, 에이아이 반도체의 테마가 뭐 에이치비엠, 뭐 씨엑스엘, 뭐 on device 에이아이, 핌 이렇게 돌 때 유리기판은 좀 상대적으로 덜 움직였었는데, 올해는 거꾸로 네, 일월 씨이에스 모멘텀까지 이제 더해지면서 유리기판이 가장 먼저 움직이고 있고, 작년 연초에 움직였던 말씀드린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런 테마 종목들은 반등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엔비디아 등 미 반도체 기술주들이 네, 랠리가 이어지면서요. 에이아이 반도체 중 올해는 유리기판 관련주가 네, 가장 먼저 네, 탄력성을 이제 확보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멘텀이 좀 풍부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애플향으로 폴더블, 네, 폴더블 디스플레이 제공 가능한 기업이 네, 전 세계적으로 네, 그렇게 많지가 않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 본사, 네, 그 필옵틱스가 네, 폴더블 디스플레이와 관련된 네, 레이저 장비를 제조하기 때문에 매출 확대가 네, 기대되고 있고, 태양광 향 레이저 장비 매출도 네, 올해는 네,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 네, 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추세 부분은 이제 설명을 드렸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가 다시 네, 그 비중을 확대하고 한번 여기 어, 돌파 공략으로 이제 들어가는, 그러니까 주봉 기준으로 보시더라도 지금 이런 위치인데 고가놀이죠. 네, 고가놀입니다. 자, 긴 하락 추세를 마무리하는 걸 확인하고 네, 지지력을 다질 동안에는 매집. 그렇죠? 네, 매집. 우리가 일 차 공략한 타점입니다. 여러분들. 이만 원부터 만 구천 원 라인. 네, 매집. 자, 그리고 일, 한 구간, 네, 그 다음에 두 구간인데 이게 이제 일 차 목표가, 네, 그 다음에 이 차 목표가. 네, 요거이고. 그럼 결국에는 지금 얘가 바로 넘어갈지, 네, 그리고 한번 여기 라인 구간을 네, 눌러주고 갈지는 이건 이제 시장에 맡겨두는 겁니다. 자, 시장의 변동성이 없고 추가 상승 동력을 바로 네, 바로 확보하면은 바로 넘어가는 거고, 반대로 좀 변동성이 좀 더 있다, 한 번 더 좀 반복한다. 네, 그러면 내려왔다 가는 건데 어쨌든 방향은 똑같다. 네, 어쨌든 방향은 똑같고 결국에는 우리는 그 타점에서 다시 모으는 타점인데, 지금 섹터 상관없이 지금 필옵틱스, 네, 그 다음에 전력 쪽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가온전선이라든가, 네, 그리고 대원전, 대원전선, 네, 이런 부분들이 지금 전고점까지 붙여놨고요. 그리고 또 원전에서는 지금 이렇게 붙여놨던 비에이치아이가 어제 그 관심 종목에 올려드렸었는데 오늘 급등으로 신고가 랠리를 갖고 다 이제 이쪽 중심에 있습니다. 재건 관련주 쪽도 네, 이쪽. 그리고 이제 새롭게 올라온 게 그 원전 관련주 쪽에서는 비에이치아이 말고는 다 이쪽에 형성되어 있으니까 이런 애들이 계속 이제 반복 매매할 수 있는, 또 매집할 수 있는 후발주자를 네, 형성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어제 그 한번 어, 대량 매도세가 나왔는데 이제 긴 연휴 앞두고 한번 포지션 정리 성격인 거죠. 특히 외국인. 네, 근데 이제 오늘 네, 그래도 네, 다시 한번 네, 일부 들어오는 부분들이 일단 지수는 지켜주고 있는데 일단 좀 지루한 맛은 여전히 또 없지 않아 네, 있는 흐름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또 정치 리스크, 국내 정치 리스크 것들로 인해서 네, 또 이제 인물주들도 또 움직여주고 있고, 인물주가 움직인 것 자체가 조금 시장 방향성이 없다는 건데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고요. 오늘 우주항공, 네, 원전, 전력, 그러니까 에너지죠, 크게. 네, 에너지와 우주항공 쪽이 역시 또 트럼프 수혜, 네, 이쪽으로 인해서 같이 움직여주고 있고, 네, 우리가 또 발맞춰서 다음 구간 네, 빠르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후도 큰 변화가 없을 텐데 회원분들, 네, 편하게 네, 점심 식사하시고 네, 오후 개별주 네, 단타거리라든가 네, 이런 부분들 체크하면서 네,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사하십니다, 회원분들.